천사야. 닉네임이 천사래. 과연 진짜 천사일까? 하이요 천사님.
안녕하세요.
진짜 천사예요?
<clears throat> 오케이.
사녹에서 치킨 뜯어봤어요?
네, 듀오로?
오, 버스 말고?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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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안타깝게도 이번에 버스 못 타시겠네요.
아, 까비.
<laughs> 저도 버스 타야 되는 처진데.
그럴 수도 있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네, 큰일 났.
집에서 하는 거 같지 않은데? 바람 소리가.
아, 진짜 이거 에어컨 너무 세게 틀어서 그런가?
<laughs> 에어컨이 바로 옆에 있어요?
아니요, 바로 머리 위에.
아, 머리 위에.
어, 한,
어, 현장감 죽이, 죽이는데요?
아, 진짜요? 어, 진짜 약간 얼굴에 지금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아, 각, 네. 아, 진짜요? 그,
아, 그래? <laughs>
곧 가, 얼어 죽, 죽는 거 아니죠?
그게 약간, 머리는 약간 아픔.
<laughs> 그 냉방병 걸릴 것 같은데?
찬바람. 어, 맞아요.
<laughs>
온도 좀 올려야겠다.
네.
아, 이거 드- 바람 소리가 들리는구나.
너무 직방인 것 같아요. 네. 아주 심하진 않은데.
오케이.
가끔 들려요, 가끔.
지금도 들려요?
네, 지금 괜찮아요.
<laughs>
그냥 적절해요. 제가 괜히 시원해진 느낌이고. <laughs> 대리 만족하는 느낌? 여기, 여기 반, 여기 반 털죠. 여기 꿀장소거든요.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 기분 탓?
아니, 아니. 근처에 총소리가.
님, 대용량 킥, 데킥 필요해요?
네. 예.
저기요.
Thank you, thank you.
아직 주지도 않았는데. <laughs> 어디 가지지?
제가 좀 성격이 급해서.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바람이 세졌지?
<laughs> 여기, 여기도 털어요, 여기.
잠깐만요. 어, 에어컨, 리모컨이, 약간 <laughs> 리모컨이 막아서 지금 줄이, 줄이려고 그랬는데, 그냥 제 거 좀 줄여주세요.
오, 바람 소리. 아, 괜찮합니다, 근데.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그냥 제 거친 숨소리라 생각해주세요.
아, 네. <laughs> 그게 더 이상한데. 존버하실?
오케이.
오케이.
제 특기죠.
무서우니까 존버합시다, 여기서.
네. 좋아요. 와, 와, 존버하자는 사람이 있어.
<laughs> 처음이에요?
와, 네, 걔 좋아요.
아, 진짜요?
맨날 막 저도 못하지만 자기도 못하면서.
네. <laughs>
어, 저기 두 명 있다.
어디, 어디?
그, 여기, 여기 지금 핑 찍은데.
아, 봤어요, 봤어요. 오케이. 저도 봤고요.
안 쏘게요?
네, 쏘지 마세요. 쏘지 마시고. 어, 구년조끼 있다.
<laughs>
제 거고요.
어, 님 드세요.
네.
오케이.
어차피 제 거였어요.
음, 오케이.
어, 나 못 봤는데 내가 먼저 들었는데 왜 못 봤냐?
멍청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clears throat> 싸우실?
음, 음. 어, 저기 보인다. 쟤네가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다.
약간, 약간 그렇죠.
어, 이리 내려, 반으로 온다, 반으로 온다. 우리가 털던데.
여기, 오케이.
여기. 가까이 오면 이제 쏩시다.
아, 얘 뭐야? 멈춰있는데?
어디요? 쏴요, 그럼.
킬.
오, 나이스. 한 명, 한 명 더.
잠깐만, 잠깐만. 여기 한 명 왔거든요? 이거 시체 파밍하면 쏠게요.
네.
여기 있거든요? 아직. 오, 오른쪽? 저기 보이죠?
오른쪽?
같이 쏘실? 오른쪽 나무 두 대? 여기? 수류탄, 던- 수류탄 던지는 쪽?
아, 오.
킬.
잘하시네.
나이스.
겁나 잘하시네. 제가 버스 타겠는데요?
아니야, 얘네가 바보였어요.
<laughs> 오케이. 겸손, 겸손하기까지.
<laughs> 저, 아니야.
아, 저는 아예 보이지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어, 총소리 많이 났는데, 얘네가 뭐.
<laughs> 아, 나 안 보이는데, 나는.
<laughs>
눈이 침침해서 그런가? 아싸, 버스 탄다. 예.
음, 음. <laughs>
<laughs> 자, 일 인분, 일 인분 할 테니까.
부담되고 갑자기? 여기 너무 뚫려 있어서 안 좋다.
딴 데 가실래요?
어디야?
모르죠, 저는. 저는 버스 타는 입장이라서.
<laughs>
<laughs> 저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크흠.
<laughs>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laughs> 바보예요?
네, 바보예요.
바보.
바보입니다.
어, 점점 떨려.
저는 너무 든든해서 안 떨리는데.
<laughs>
<laughs>
음, 오케이. 그럼 제가 떨리는 이유는 음,
제가 불안해서. <laughs> 제가 믿음직하지 못해서.
<laughs>
오케이.
아늑하고만 좋아요. 이런 존버 메타.
<laughs> 존버가 좀 심심한 게 흠이에요.
맞아, 맞아.
나 이럴 때 사람 한, 한 명 오면 좋은데.
아, 에어컨 리모컨이 약이 다 됐나봐요.
<laughs>
<laughs>
손으로 못해요? 수동으로?
그 온도 조절은 안 됨. 껐다 켰다만 되고.
아하. 그냥 감기 걸려야지 뭐.
오케이. <laughs> 개가 되겠네요.
개요?
여름 감기 개도 안 걸린다.
아. 개도 안 걸리면 개는 아니죠. 개보다 못한 거지.
<laughs>
아, 걸렸어요.
오!
<laughs> 대박.
오, 미쳤어.
아, 이거 진짜 치킨 각인데? 제가 잘해야겠다. 진짜 잘해야겠다. 실수하면 안 되겠다.
어? 맞다.
발소리?
들어온다?
어, 발소리, 발소리? 나 이럴 때 사람 한, 한 명 오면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봐봐.
나이스.
한 명 온다니까.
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힘이 얻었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버스 지대로 탔다. 또 왔으면 좋겠다. 어, 차소리, 차소리.
어, 거기 왼쪽 차.
일로 오나, 일로 오나? 오는데, 오는데? 온다, 온다. 뭐지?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있는지 봤어요?
아니요, 보이진 않아요.
아.
그냥 여기 산 쪽에 다 있나 본데? 이 근처, 우리 양옆에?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일단은 계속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는 게 최선이야. 다음 자기장.
다음엔 완전 가운데 걸치겠죠?
그렇겠죠? 어?
오, 미쳤어!
와, 미쳤어! <laughs> 아, 너무 떡상하는데, 여기? 큰일 났다. 너무 좋아서 탈이다, 이거. 진짜 일 인, 일 인분 해야 되는데. 또 한 번 걸릴 줄은 진짜.
맞아, 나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건 그냥 우리 치킨, 어? 수류탄.
어디야?
한 명 계세요. 군용조끼라서 살았네.
홀리야?
슬슬 움직일까요? 어, 앞쪽, 앞쪽에 닦아야 돼, 근데.
어, 밖에.
쟤 닦아야 될 것 같아.
오른쪽 있다. 와, 개 많아. 하나 기절? 그리고 그 왼쪽에 있거든요.
아, 예, 앞에 있어, 앞에, 앞에.
한 백사십오? 백사십.
띱니다, 한 명.
살리러 간다. 이거 폭 던질게요.
수류탄.
이거 돌 있는 데 있어. 나이스.
어, 나이스! 한 명 잡았지, 한 명.
샤샤.
아, 두 명 잡았네.
둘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 파밍, 파밍 안 하셔도 되죠.
어어어. 우리 좀 가야 돼요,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조심. 깎아, 깎아 들어갑시다. 자기장 타고.
네. 뭐 왼쪽에도 계속 있던.
네 명 남았어요, 네 명.
아, 아니, 이런.
어, 이제 나도 떨린다. <laughs>
<laughs>
역시 배그는 너무 무서워.
인정.
아! 와!
어!
네, 열심히 키워볼게요.
아! 씨!
조심, 조심. 아, 죽었다, 이거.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조금만 더.
너무 아파! <laughs> 믿을게요.
<laughs> 좀 더 못. 아.
아, 너무 짧았어.
아, 근데 어딘지 못 봤어.
쟤 겁나 잘하는 애 같아. 쟤 못 죽이면 치킨 못 듣습니다.
어, 인정. 너무 잘 쏘는데?
괜찮아, 우리 잘했어. <laughs> 네.
아, 맞아. 잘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앞에 있다.
봤어, 봤어. 일단 자리 나쁘지 않아요.
네.
최대한 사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이쪽 없고. 어, 저 수류탄.
아.
저 두 명 있네.
응. 쟤네 둘이랑 나 하나랑.
어, 그 왼쪽에도 있겠네요. 어, 싸운다, 싸운다. 쟤네 싸우게 냅둬요. 아, 냅두지?
<laughs>
이거 냅둬 쏴. 자기장 오니까.
어.
어, 지금이야! 싸워야 돼! 돌? 돌에 있더니 죽었나?
둘 다 죽었나?
어, 죽었나봐요.
아, 나 들켰다.
조심, 조심.
쟤네 둘인가 봐요.
아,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괜찮아.
<laughs> 망했어요.
수류탄 없어요? 아, 수류탄 안 다나?
없어요.
아, 큰일이다.
<laughs> 야, 이
쟤네도, 아, 쟤네 못하는 애들이어야 되는데.
잘하는 애들 같은데?
<laughs> 근데 이 대 일이라서 이거 힘들어. 연막, 연막도 없죠.
수류탄도 없어. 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 큰일이네. 아, <laughs> 너무 아쉽다.
야, 무서워.
자, 둘이, 둘이 같이 쏘니까. 쏴, 쏴, 쏴. 아, 양각 잡으려 한다, 쟤.
아.
쟤부터 닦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네. 튀어나오면 쏘세요.
야, 와야 되는데?
지금 쏴! 아. 아, 왼쪽, 왼, 아, <laughs> 나왔다. 그치, 그치! 아, 왼쪽, 일 번 왼쪽.
어?
쟤네 못해, 쟤네 못해.
아, 연막이나 뭐라도 있지.
아, 자기장 안 걸친다.
오케이. 아, 아, 수고했어요.
아, 네, 잘했어요, 진짜.
네.
수고하셨어요, 빠빠. 아, 내가 살아있었으면 어떻게 됐을 텐데.